안녕하세요, 샤리네입니다. 오늘 영상은 보시는 대로 엘릭서를 좀 알려드릴 거예요. 지난번에 엘릭서 가이드 영상을 하나 찍었는데 반응이 너무 좋아서 이번에 또 추가로 하나 더 찍습니다. 좋아해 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어떤 거냐라고 얘기를 드리면은 좀 미리 말씀을 드릴게요. 삼도류라고 흔히 얘기를 하거나 혹은 막현삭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들이 있어요. 이게 어떤 거냐면은 오 회 때 지난번에 있던 영상은 질서를 이 회를 보게 하는 연성 삼 회 남았을 때 기회소모 X를 뽑아가지고 질서를 총 두 번 보는 영상이었고, 이번 거 같은 경우에는 오 회 때 꺾어가지고 막현삭을 보게 하는 방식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막현삭이 나오거나 혹은 특정 부위에 붙어있는 수치를 다른 곳으로 나눠주는 삼도류라고도 이야기를 해요. 삼도류가 뭐냐면은 여기 보시면은 예를 들어가지고 공격력, 무력화, 무기공격 이렇게 세 개가 골고루 붙을 때가 있어요. 어, 예시로 드는 거예요. 이 세 개가 골고루 붙게 되면은 삼도류라고 하는 거는 다 봉인을 시키고 마지막에 이 세 개가 남았을 때 요거 하나를 분배를 시켜가지고 여기 나머지 두 개인데 다 몰아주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오호가 뛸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런 식의 방법도 사용을 하는 것도 좋습니다. 사실 망했을 때 이 방법을 보통 많이 써요. 왜냐면은 보통 정상적으로 내가 원하는 옵션에 혹은 특정 옵션 두 개에 잘 수치가 붙어 있으면은 질서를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삼 기회 소모로 해가지고 보여드리는 게 좋고, 지금 보여드리는 방식은 망했을 때 아 이것도 안 붙고 저것도 안 붙고 이러면서 다이소로 붙거나 하거나 그랬을 때 하는 방식이에요. 정 안 붙었으면은 막현상 노려가지고 도박을 해줄 수 있는 그런 방식이거든요. 자, 그러면 지난번에 찍은 영상 보면서 설명을 드릴게요. 자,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다시피 대상이 디트님인데 지금 엘릭서 사십이 아직 안 되셔서 발사대라도 필요하신 상황이기 때문에 어깨로 보피만 챙겨서 어떻게든 가자라고 이야기가 된 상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보시면은 자축이랑 모든 효과에 대한 대성공 올려주기, 그리고 자원의 축복 효과가 있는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저 같은 경우에는 모든 효과를 올려요. 왜냐면은 지금 왼쪽이나 오른쪽 같은 경우에는 좋은 옵션이 아니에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 자원의 축복 일 단계를 올려보기서 하고 이십오 퍼센트 올려주는 거는 사실상 매우 안 좋은 옵션이에요. 안 좋다고 하기보다는 어쩔 수 없이 찍는 이런 옵션이라고 보시면 돼요. 사실상 거의 안 붙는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자축을 안 찍는 이유는 일단은 첫 번째 연성인데 자축은 제가 원하는 옵션이 아니에요. 여기서 나오는 거는 이왕이면 보피, 무공, 그리고 공격력 이렇게 나와주는 게 좋겠죠. 제일 아래게 자축인데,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왼쪽 오른쪽 거는 그렇게 좋진 않고 오히려 반대로 모든 효과에 대성공을 올려주는 거는 지금 연성 효과가 십사 회 가능이기 때문에 초반에 연성을 많이 할 수 있을 때 대성공 확률을 높여주는 거는 매우 좋은 효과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가운데를 찍습니다.
자, 이제 무기 공격력이 붙었는데요. 무기 공격력이 붙은 상태에서 이제는 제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지금 왼쪽과 오른쪽 그리고 공격력 이렇게 나왔잖아요. 근데 공격력 같은 경우에는 제가 원하는 옵션이에요. 공격력 두 개가 붙으면 정말 베스트일 것 같고, 그리고 오른쪽으로 만약에 무기 공격력을 찍는다고 하면은 약간 꺾는 방향으로 해가지고 질서랑 혼돈을 좀 꺾어서 따로따로 볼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는데, 사실 지금 상태에서는 공격력도 고점 value가 높고 그리고 마이너스 수치가 저한테 페널티가 없는 거나 마찬가지이기 때문에 이 번을 선택하는 게 좋은 겁니다.
좋은 선택이네.
어, 야. 어, 하나가 붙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다음은 무엇을 선택할 것이냐. 일단 가운데를 가면은 질서를 볼 수 있겠죠. 근데 가운데가 어우 야, 이 단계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단계 올라가는 건 너무 좋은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른 거 선택지가 그렇게 뭐 좋은 옵션도 아니기 때문에 게다가 질서 볼 수 있고 이 단계 올라가기 때문에 무조건 가운데 찍어야죠.
연수.
좋은 거 나오는 게 좋기 때문에 당연한 얘기죠. 자, 아우, 야, 너무 좋아요. 지금 공격력 쪽 붙었고, 그리고 무공이랑 남은 모든 연성 비용 소모, 그리고 무기 공격력 대성공 효과가 나왔어요. 당연한 얘기죠. 자, 이제 공격력에 이 단계가 붙었어요. 아주 다행이죠. 그럼 이 상황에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이냐 생각을 해야 되는데, 지금 보시면은 가운데에 있는 질서 옵션이 정말 안 좋은 게 나왔어요. 저기 비용 소모가 없을 걸세 라는 게 되게 안 좋은 옵션이고, 그러면 여기서 꺾을지 아니면 그냥 질서를 그대로 갈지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무기 공격력 일 단계, 이것도 나름 괜찮은 옵션이고요. 그리고 오른쪽은 무기 공격 대성공 백 퍼센트잖아요. 근데 이렇게 두 개가 나올 때는 이왕이면은 한 단계를 올려주는 수치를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걸 해주는 게 좋아요. 왜냐면은 무기 공격력 백 퍼센트 올려봐야 무기 공격력 오분의 일 확률로 이십 퍼센트의 확률로 여기에 붙어야지 이게 대성공이 붙는 거잖아요. 근데 요거는 무기 공격력을 일단 일을 오십 퍼센트로 올려주는 확률이기 때문에 일단 무공이랑 공격력으로도 가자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참고로 이분 같은 경우에는 상위도 좀 안 좋은 상태셨어요. 정 안 되면은 무공에다가 공격력으로 해가지고 상위를 띄우자 라는 생각도 좀 갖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왼쪽으로 선택을 하게 될 거예요. 일 번으로 꺾으세요.
날 믿어줘서 고맙군.
까비. 아, 일 번이 아쉽게도 안 됐어요. 자, 이게 하필 무력화에 붙었어요. 자, 그리고 지금 꺾었기 때문에 만약에 질서를 그대로 찍으면 질서와 혼돈을 같이 볼 수 있을 거고요. 그리고 어차피 나는 혼돈을 좀 노리겠다라고 하는 거면 꺾어도 상관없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질서를 혼돈이랑 같이 볼지 아니면 꺾으면서 좋은 옵션을 볼지 선정을 해야 돼요. 근데 저라면은 여기서는 이왕이면 지금 공격력 쪽에 붙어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공격력 쪽으로 몰아주는 게 저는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한 말씀 좀 드리고 싶은 게 뭐냐면은, 저는 엘릭서는 진짜 운빨이라고 좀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엘릭서마다 지들 자아가 있어요.
약간 좀 말이 좀 이상한데 자기들 자아가 있어요. 그래서 붙는 곳에만 계속 붙는 그런 상황이 계속 발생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위로 올리기, 아래로 내리기를 한다고 하더라도 많이 붙던 놈이 내려왔다고 하더라도 다시 결국 붙던 녀석이잖아. 예를 들어 좌측이 오였어. 근데 그걸 내렸어. 그럼 좌측이 빵이잖아요. 근데 또 연성을 하게 되면 좌측이 또 가서 붙는 그런 상황이 되게 많이 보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붙는 놈이 계속 붙는다라고 해서 보통 붙는 거를 밀어주는 편이에요. 근데 지금 보면은 여기 공격력이 삼 단계잖아요. 그러면 나는 일단 생각을 이렇게 하는 거예요. 공격력이 많이 붙는 엘릭서구나. 그럼 공격력이 밀어주자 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저는 그래서 이 번을 선택하는 형태로 진행을 할 거예요. 네, 좀 깎아드리는 거 도와드리고 있어요. 마이크가 이게 부정.
연성이
자, 여기 보시면은 일 번은 좌측을 올려준다고 하는데 지금 좌측은 맨 아래 건데 하나도 안 붙었죠. 그래서 별로 쓸모가 없는 거고, 이 번은 공격력을 십 퍼센트 올려준대요. 근데 안 그래도 잘 붙던 공격력에다가 십 퍼센트 올려준다고 하는 건 너무 thank you한 옵션이죠. 그리고 저 옵션 자체는 거의 무조건 좋은 옵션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다른 상황에서도 저런 옵션이 나온다고 하고 내가 원하는 옵션이고 걔가 잘 붙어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꺾어서라도 저 옵션은 가져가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이 번을 누르고 그리고 다음에 혼돈을 볼 것 같아요.
완료.
보피를 가져가면 좋겠지만 그건 일단은 추후 일이고.
어떤
아, 여기서 하필 보피가 붙었어요. 아, 진짜. <laughs> 그러니까 지금 제일 처음에 말씀드렸죠. 골고루 붙는 상황에 슬슬 펼쳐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을 해야 되는 거죠. 이제 나온 옵션을 보면은 일 번은 공격력 마이너스 이 플러스 이만큼 올려주지. 약간 근데 지금 마이너스의 리스크가 있고, 이 번 같은 경우에는 무공이 일 단계밖에 안 붙어 있잖아요. 여기 보면 무공이 일 단계밖에 안 붙어 있기 때문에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요것도 그렇게 좋은 옵션이 아니에요. 그래서 삼 번, 그러니까 여기서는 선택의 문제예요, 사실. 일 번을 해가지고 무공이라도 올리겠다. 어차피 좌측은 마이너스니까. 그리고 질서를 볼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요건 리스크가 있지만 이가 붙으면 정말 베스트인 거고, 삼 번을 하게 되면은 내가 원하는 것 쪽으로 좀 더 몰아볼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저라면은 여기 무력화가 세 개가 붙은 게 마음에 들지도 않고, 그리고 이왕이면 공격력, 보피, 무공에 좀 보내주고 싶어요. 그래서 여기서는 삼 번을 저는 선택을 할 것 같아요, 보통은. 네, 무력화를 역시 분배를 시키네요. 네, 어우, 야, 근데 분배한 게 너무 좋았어요. 이 공격력 쪽으로 이렇게 붙어줬잖아요. 너무 thank you한 상황이죠. 자, 그럼 이제 연성 칠 회가 남았고, 공격력, 그리고 공격력을 대성공 칠 퍼센트 올려주고 보피를 이로 올려주는데, 여기서는 중요한 게 뭐냐면은 일반적으로 지금 상황에서는 사람들이 예전에 알려드린 것처럼 육 회 때 꺾어가지고 오 회 때 일 질서를 봐야 되는 상황이다 라고 얘기했었잖아요. 삼 기회 소모 질서 X를 보려고 하면은.
근데 지금 상황이 칠 회가 남은 상황인데 지금 여기 질서가 하나가 남아있어요. 근데 여기서 만약에 다음에 꺾게 되면은 육 회 때 두 칸이 차 있을 거고 오 회 때 여기 세 칸이 차 있을 거예요. 다시 말해서 질서를 볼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중간에 꺾어야 되니까 삼 질서를 본다고 하면은 만약에. 그래서 이 상황에서는 조금 고민을 할 거예요. 그냥 질서는 포기하고 좋은 옵션들을 선택을 할지, 아니면은 그냥 나는 삼 질서 포기하고 이전의 질서를 볼지 라는 걸 결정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 여기 상황에서는 지금 수치가 낮잖아요. 칠 회가 남았는데 연성합이 오랑 이가 남아있는 상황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수치가 좀 비교적 낮은 상황이에요. 보통 요 정도 됐으면은 잘 된 거 같은 경우에는 총합 구도 나오고요, 십도 나오는 경우도 있어요. 사실 이 엘릭서는 이쯤면 슬슬 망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상황이야. 근데 이러면 어떻게 된다? 도박해야 된다. 그래서 저는 보피를 아마 선택을 할 거예요.
피
그러니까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그냥 망했다 싶으면은 요런 도박류, 수치를 직접적으로 올려주는 도박류를 선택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대성공을 한다고 하더라도 연성기가 칠 회가 남아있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남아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그래서 저라면은 꺾을 거예요.
이
고점을 보려고 하면 여기 가야 되는 거예요.
결과로 보답하지.
하지만 아쉽게도 안 됐어요.
하나만이라도 붙어주길 바래.
그러니까 안 되는 엘릭서야.
나쁘지 않은 결과.
자, 근데 여기서 이제 육 회가 남았어요. 육 회 때 뭐라고 했죠? 꺾어야 된다고 했잖아. 여기서 가운데는 이제 선택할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왜냐하면 꺾어야지 삼 질서 기회소모 X를 볼 수 있으니까. 근데 보시면은 가운데 있는 거는 공격력을 이를 줄인대요. 정말 쓰레기 옵션이죠. 보피 이 단계 연성이 드리죠. 하지만 기회를 이 소모한대요. 근데 여기도 사실 이 단계 올려준다고 하더라도 기회를 이 소모하는 거는 정말 안 좋은 옵션이에요. 왜냐면은 선택지를 하나 내가 제거를 하는 거거든. 그리고 한 번 더 붙는 것도 제거를 하는 거고, 그래서 안 좋은 거고. 그리고 마침 일 번에 보면은 이 단계 이하인 효과들이 있군 하면서 일씩 올려주지 이라는 거 있는데, 이게 은근히 좀 쓸만한 옵션이에요. 왜냐면은 이 이하잖아. 이하라는 거는 이까지 포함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자축 이, 보피 이, 여기 일, 그리고 무력화 영이잖아요. 그러니까 얘네들이 다 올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일 번을 선택할 겁니다. 게다가 꺾는 것도 꺾을 수 있는 옵션도 충족이 되고요.
보피를 이 회. 보피가 오를 거예요. 다 같이 오르기 때문에.
자, 그러면 이렇게 붙었죠.
이하니까.
자, 이렇게 됐는데 하필 자축이 붙었어. 하필 자축이 붙고, 지금 이제 일 번을 그대로 가게 되면은 연성 삼 회가 남았을 때 질서 기회소모 X가 볼 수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지금 이제 여기를 보면은 조금 애매한 상황이에요. 사실상 이분한테 오 삼 이상 깎아드리고 싶은데 오 삼 이상 깎기 좀 어려운 상황이에요. 지금 상황에서는 질서를 본다고 하더라도 물론 잘 되면 대성공 막 빵빵 터지면 모르겠지만 보통은 안 되는 상황이에요. 그리고 이 상황에서 그러면 일 번을 갈지 다른 옵션들도 살펴보면은 사 단계 이하인 효과들을 단계를 일씩 올려주겠네. 사 단계 이하라고 하면은 여기 자축까지 포함해서 전부 다 올라가는 거거든요. 공격력 빼고. 그리고 보피는 내려드리죠. 보피 내려주는 건 딱히 의미 없고, 그리고 보피 효과를 오 퍼센트 올려주지 라고 했는데 보피 올려주는 것도 나름 나쁘진 않은데 지금 연성 자체의 횟수가 적어요. 자, 그럼 이제 고민을 해야 돼요. 자, 여기서 오늘 이 영상의 포인트가 나가는 거예요. 이 영상의 포인트는 뭐라고 했죠?
꺾기 혹은 삼도류라고 하는 거를 보거나 혹은 마지막 현상을 보려고 하는 방법이에요. 삼도류나 마지막 꺾기가 되려고 하면은 어떤 조건이 붙냐면은 이전에 질서로 기회 소모를 한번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혼돈이 활성화돼야 돼요. 근데 질서를 보고 나서 혼돈이 활성화가 되려고 하면은 여기서 그냥 요것만 보시면 돼요. 혼돈이 두 칸이 되어 있잖아요. 혼돈이 두 칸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다른 걸로 질서를 하나 꺾어주면 되는 거야. 질서를 여기 상태에서 꺾어주면은 여기가 한 칸이 차면서 얘가 세 칸이 돼야지 얘가 이후에 삼 질서를 봤을 때 얘가 다섯 칸이 돼요. 그래서 수치상으로 그냥 간단하게 보면은 이거 두 칸일 때 꺾으면은 볼 수 있다. 그리고 삼도류라고 하는 거는 오 회 때 꺾어줘야 돼요. 오 회 때. 왜냐면은 삼도류를 만약에 육 회 때 꺾고 질서 기소를 본 다음에 그 다음에 혼돈을 보게 되면은 삼도류가 아니고 사도류예요. 왜냐면은 봉인이 하나밖에 안 된 상태가 되고 삼도류로 가고 싶다고 하면은 오 회일 때 꺾어가지고 질서 기소를 봐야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게다가 저는 지금 상황이 이 번 옵션이 상당히 좋은 옵션이에요. 그리고 지금 이대로 질서를 간다고 해도 좋은 게 안 나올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 번으로 꺾어줍니다.
그 삼도류도 가능해요. 네, 맞아요.
네, 삼도류도 가능하다고 얘기하죠. 어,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laughs> 아, 얘가, 예, 얘가 좀 어떻게 좀 하는 걸 좀 볼게요. 자, 지금 이제 선택지는 없어요. 지금 이미 골고루 붙어있는 상황이고, 지금 우리가 고점을 보기 위해서는 삼 질서도 이미 포기를 했고, 우리는 생각이 기소 X에다가 현삭을 보기로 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 무조건 이 번으로 가야 돼요. 안 그러면 어차피 망한 애야. 네, 공격력이 다행히 붙었어요.
오케이.
자, 이 공격력을 봉인하겠네. 공격력 절대 봉인하면 안 되죠. 지금 유일하게 하나의 희망인데.
롤 칠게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
네, 지금 롤이 두 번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롤 치는 게 맞아요.
롤 칠게요. 네.
다행히 무력화 봉이 나왔어요. 제일 낮은 거.
무력
여기서부터는 그냥 운에 맡기는 거예요. 자, 아, 너무 다행이에요. 기소가 나와줬고 하필 여기서 <laughs> 모피가 붙었어. 지금은 결과를 알지만 제가 이때는 되게 암담했어요. 아니, 이게 다 골고루 붙어버리면 답이 없는데 이런 생각이었거든. 진짜 제발 현삭 아니면은 분배 나와라 이 생각만 했어.
무기 공격력 봉인해주세요.
네, 제일 낮은 거를 봉인하는 거예요. 그러면은 봉인이 하나, 두 개가 되겠죠.
아, 아니면은 분배. 현삭이든 분배든 제발.
자, 지금 보면은 무력화랑 무기공격력 봉인이 됐어요. 그러니까 세 개가 나왔잖아요. 이렇게 해서 삼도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옵션이 개꾸진 게 나왔어요. 모든 효과의 단계를 뒤섞어줘요. 단계를 뒤섞는다는 거는 그냥 얘네들 수치 그대로 한 상태로 위치만 바꾸는 거거든. 진짜 의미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를 위해서 다른 조언 보기를 하나 남겨놨죠.
제발 나와라 있지. 에 됐어요.
아.
일단 이때 상황은 어떤 거였냐면은 최고 단계 한 개를 전부 다른 효과에 나눠주기, 이것도 있는데 특정 내가 선택한 옵션을 다른 단계에 나눠주기도 있어요. 그게 제일 베스트고, 얘는 조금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은 거죠. 그리고 거기에다가 혹은 현자 삭제, 현자 삭제 아시죠? 얘 같은 경우에는 마이너스 사에서 플러스 오까지 올려주는, 예를 들어서 얘가 이번에 현자 삭제가 나왔으면은 요 상태에서 보피를 도전한다거나 혹은 공격력을 도전한다거나 그렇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지금처럼 수치가 다 높게 붙어있는 상황에서는 이렇게 분배 나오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막현삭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마지막에 현자 삭제를 보는 거를 막현삭이라고 하는데, 그 막현삭이 좋은 이유는 뭐냐면은 현자 삭제의 리스크는 보통 초반에 현자 삭제를 하게 되면은 고점을 보기 좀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 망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 이유가 뭐냐면은 단계가 한 칠 단계, 팔 단계 남아있을 때 그걸 보게 되면은 옵션 선택지가 하나가 없어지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롤을 치게 되는 경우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마지막에 내가 원하는 옵션 두 개가 남았을 때 하필이면은 롤이 없어가지고 억가, 흔히 억가라고 이야기를 하죠. 둘 중에서 내가 원하는 옵션을 강제로 지워야 되는 상황이 발생을 하는 그런 상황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현자 삭제는 마지막에 보는 게 좋다. 마지막에 보면 어떻게 돼요? 어차피 리스크가 사실상 거의 없어. 이 다음에 이게 현자 삭제가 나왔다고 하더라도 지금 이 회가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스크가 딱 한 번밖에 없는 거잖아. 리스크가 적다는 거지, 다른 거에 비해서. 그래서 현자 삭제를 마지막에 보는 방식이 꽤나 좋은 방식이고, 이렇게 분배하는 방식도 되게 좋아요. 이 삼도류의 정석. 자, 이렇게 되면은 최고 단계가 공격력에 있는 것들을 아래로 분배를 해주는 거잖아. 보피가 지금 보시는 대로 좌측 만땅 됐고요. 그리고 보피 삼 단계 됐어요.
좋았어.
자, 게다가 이제 보시면은 억가도 없는 상태죠. 그리고 지금 연성했을 때 만약에 공격력이 하필 붙었는데 공격력이 붙는 게 아니고 보피가 붙었다면은 확정 오가 돼요. 만약에 지금 여기서 연성을 했을 때 공격력 봉인하고 대성공이 나오게 되면은 오가 되는 거고, 대성공이 안 나오면 오사 확정이죠.
그지.
음. 자, 여기 <laughs> 진짜 아니 대성공이 나올 줄 몰랐어요.
끝났네요.
대성공이 십오 퍼센트였거든. 오가 됐습니다. 오가. 사실 어떻게 보면 중간까지도 망했던 엘릭서예요. 마지막에 좀 운이 좋아가지고 이 이하에 있는 것도 올려주기, 그리고 사 이하에 있는 것도 올려주기. 근데 사실 거기까지도 그래 운이 좋다라고 했는데 마지막에 삼도류라는 전략을 세우지 않았으면은 이거는 실패를 했던 영상이에요. 삼도류가 됐기 때문에 제일 좋은 오를 챙겨올 수 있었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이거 보시고 잘 챙기셔가지고 삼도류라든지 뭐 이런 것들 꺾기 이런 기술 잘 생각하셔가지고 엘릭서 잘 깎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어제 전재학 디렉터님의 편지 보셨죠? 엘릭서가 이제 너프가 될 거예요. 너프 되니까 지금은 깎지 마시고 다음 주나 너프 된 이후에 깎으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갈게요. 안녕. 뿅.